안녕하세요. 호랑조랑 김조랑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길찾기 앱을 사용하는데 갑자기 추천 식당이 뜨더라고요. 너무 신기한 데가 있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저 빨간 간판집이 햄버거집인데 이름이 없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많이 맛있어. 어, 비싸지 뭐.
사장님 주문해도 돼요?
네.
에그버거 하나랑 치즈버거 하나랑 냉커피 하나 주세요. 네.
여기 손님은 뭐라고 했지?
에그 하나, 치즈 하나, 냉커피 하나. 네.
아빠는
손님이 많아요.
아빠는 치즈 에그버거 할까?
어머님, 어머님 혼자 하시는데 손님이 많습니다. 이거 봐. <laughs> 네?
냉커피는 어떻게 타드려요?
어, 그냥 기본으로 해주세요. 아무것도 안 넣고. 네, 아메리카노.
포장해가요? 어, 아니요, 먹고 이쪽에. 저희도 먹고 먹고 가요. 하나는 포장해.
고맙습니다.
하나, 하나. 제가 치즈 둘에 에그 하나라고 썼죠?
네, 고맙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음. 커피는, <clears throat> 커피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이게 에그고, 이게 치즈예요. 에그부터. 와.
음, 옛날 햄버거. 음, 너무 맛있어. 옛날 햄버거 스타일인데
여기서 저기 가는 게 빠르잖아.
너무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봐요, 이런 햄버거, 이런 햄버거.
산정시장 가, 망원시장 가는 게 빠르고 집에서 내려오면서 저기 가고 떡 사고 저기. 아, 경동시장. 응, 응. 여기서 경, 경동 멀잖아.
음, 집에서 어머니가 해주시던 맛이에요.
꽈리인가 저거? 응, 꽈리인가?
음.
응, 꽈리
일단 뭐 엄청 싸니까 이천 원,
저기 저거 눈 안 보일 거야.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이네요.
응? 응. 차게 동물용인가 아니라 해서
음, 장사 되게 잘 된다.
여기 자리 앉아서
여기 자리, 예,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여기.
응.
응.
달달하니.
응. 그다음.
치즈 에그버거 아니면은 뭐 다른 거.
뜨거워, 저거도 먹자.
음, 맛있어.
하나면 되겠어요?
어. 사장님 주문 지금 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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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저번에
어, 저분 내가 보낼게.
사장님이 바쁘셔.
치즈 에그, 에그버거 세 개랑 음료 할 건데요.
음, 꽉 찼어. 테이블 네 개인데 꽉 찼습니다.
어?
맛있어.
어, 아이스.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응, 아빠 부재중 푸딩 떴는데 소리가
빨리 먹고 가야겠어요.
가자.
안 들렸는데?
만 삼천오백 원이네.
아, 일단은 다 먹고 계산하면 될 것 같아. 나 아빠 거까지 포장할 거야.
어.
저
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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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빠건 에그?
나 내 커피 라떼. 이 모양들이 달라.
사장님 저희 음료 조금 이따 주문하라 해서 얘기 안 했는데요.
이건 어떻게 해? 세
네.
엄마 펜이 없잖아. 펜 없으니까 이거 줘.
잘 먹었습니다.